세 번째 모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아직 공부하는 단계니까 지금 이 모임을 하면서 특별하게 뭐 할 만한 어떤 이슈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공부가 끝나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종목 발표를 할 예정인데 아마 대략 내년에는 그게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같이 산업 공부도 하고 종목 공부도 하고 또 투자 리스크나 뭐 어떤 투자 트리거 같은 거를 같이 얘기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요 모임 시간이 아주 한 두세 시간 정도, 2시간? 요 정도는 금방 지나갈 거로 보여집니다. 한 달 동안 주식하면서 궁금했던 게 있으면 또 부동산 관련돼서 궁금한 게 있으면 이야기를 나누고 없으면 뭐 짧게 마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셨던 분들이 있으실까요?
예, 뭐 특별히 얘기가 <laughs> 없는 것 같은데
네네.
사실 지난달에는 프로그램 나간 게 여러 가지 있었던 것 같진 않았고, 그죠?
네.
예, 사실 제가 그 엊그저께 그 자이노의 글에 나왔던 그 호황과 불황 그 책을 잘 읽어봤는데 그 책의 마지막 부분에 우대식님이 얘기했던 그 핵심이 거기 책에서 언급돼 있었어요.
음.
혹시 그 책을 우대식님이 본 건 아니죠?
네, 안 맞습니다.
예, 그 책의 마지막 부분에 그 작자가 쓴 글이 핵심 내용이 뭐냐면, 불황이 됐든 호황이 됐든 어쨌든 사람이 마음가짐이 변한다. 어쩔 수 없이 변하는데, 중요한 건 어떠한 경우에도 평정심을 유지해서 중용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결국 투자는 사냥꾼이 돼서는 안 되고 농사꾼이 되어야 된다는 식으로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우대식님이 계속 했던 우리는 농부가 돼서 봄에 씨앗을 뿌리고 뭐 이런 얘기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아, 이게 딱 그 부분이 일맥상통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호황과 불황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 호황과 불황 말씀하시는 게 그 자이노 책에 나온 그 돼지 사이클 관련된 그 내용이죠?
예, 맞습니다. 그 돼지 사이클이라는 부분을 보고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 책은 한번 꼭 읽어봐야지 해서 구매해가지고 읽어봤고, 그 사실은 경제 책들이 사실 어렵잖아요. 근데 이 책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읽다 보니까 뭐 공감 가는 내용 그런 게 있고, 특히나 책을 읽다가 무슨 생각을, 이 사람이 꼭 도덕적인 관점에서 접근한 건 아닐까 이런 의심도 했었는데, 끝까지 다 읽어보니까 뭐를 주장하는지가 이해가 됐습니다.
네네. 음, 네.
나중에 한번 그것도 강의 한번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강의로.
<laughs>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좀 어렵습니다. 책은. 중간 부분은 상당히 어려웠어요.
네. 아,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을 이렇게 하면서 쭉 지난 과정을 기억해 보면 처음에 사람들한테 휩쓸려서 TV나 방송에 많이 나오는 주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주식에 제가 투자했을 때는 상하 진폭도 크고 이미 많이 상승한 때라서 그런 종목에서 손실이 꽤 발생했던 것 같고, 나중에 금액도 커지고 투자 경험이 쌓이면서 주로 인기 없고 저가에 있고 하지만 재무제표상으로 문제가 없고 또 어떤 상승에 대한 트리거가 있는 주식을 투자를 하니까 정말 외로웠어요. 주변에 그 종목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 리포트도 없고 저 혼자 이제 매출을 계속 쫓아가야 되고 이러면서 정말 외로웠는데, 중요한 거는 1년, 2년 정도 갖고 있으면 그냥 더블까지는 주가의 흔들림이 없이 그냥 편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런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는 어떤 외로운 종목 혼자 투자를 하더라도 TV나 사람들의 의견에 휩쓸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농사 짓듯이 그냥 겨울이나 봄에 싹이 틀지 안 틀지 가물가물한데 그런 때 투자하는 걸 좋아하고, 여름에는 이제 그 따뜻한 햇볕에서 자라는 걸 지켜보고 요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런 투자가 정말 힘들거든요. 남들은 막 유명한 주식에서 TV에 나오는 주식에서 돈을 막 버는 것 같고, 요즘도 비트코인이 뭐 1억을 넘었다, 뭐 누구는 비트코인으로 압구정동 아파트를 사러 간다. 근데 이런 때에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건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2억을 갈지 3억을 갈지 미래는 알 수 없지만 2억을 가든 3억을 가든 중간중간에 위아래로 흔들면서 가는데, 지금같이 높이 올라온 상태에선 그 흔들림을 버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재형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이 투자 모임을 하는 이유는 정말 우리 아이들이 금융교육을 받지 못해서 빚을 내서 이런 때 비트코인을 사거나, 너무 주식이 올랐을 때 빚을 내서 주식 투자를 하거나, 뭐 부동산 투자는 기본적으로 빚을 내서 하는 투자이긴 한데 너무 올랐을 때 부동산 투자하거나 이런 걸로 아이들이 신용에 문제가 생기는 걸 방지하고자 이 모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임의 최대 목표는 혼자 하면 이게 상당히 저도 느꼈지만 외로운 길인데 같이 서로 독려하면서 비인기 종목이지만 우리 나름대로의 투자 기법으로 투자하면 잘 버틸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서 이 투자 모임이 잘 되고 또 아이들이 바른 투자 가치관이 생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군대 갔다 와서 스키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었어요. 그 천마산 스키장이라고 우리 야구부 동아리 사람들이 단체로 몇 명이 들어갔었었는데 그 일하면서 스키를 배울 기회가 있었습니다. 2년 정도. 근데 스키를 배울 때 처음 가리키는 게 리프트 타는 법, 그리고 넘어지는 법. 안 다치고 리프트를 타고 안 다치고 넘어지는 법을 가리킨 다음에 스키를 본격적으로 타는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우리 모임도 돈을 잃지 않고 건전한 금융투자 마인드를 갖추는데 한 90% 초점을 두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다 마찬가지겠지만 내일 일도 모르는데 미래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현재 우리 투자를 결심했다면 워런 버핏이 얘기한 대로 최대한 잃지 않는 투자, 마음 편한 투자, 오랜 기간을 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우리가 투자 모임을 하면서 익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